오늘은 속초 설악산 뭐였지 이름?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에 왔어요. 스카이워크에는 이런 알록달록한 그런 조명들과 이런 돌멩이랑 이런 이 길을 좀 보세요.
요 길을 좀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엄청 예쁘죠?
네.
여기에는 꽃이랑 해바라기랑 이런 나뭇잎, 꽃도 있고 꽃이 또 있어요. 여기는 그리고 상수원 보호구역이라 가지고 맑은 낚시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속초시 이렇게 이렇게 있고 저기
이리 오세요.
네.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에요. 스카이워크. 아니, 거기도 길이야. 여기로 가도 돼.
여기로 가도 되고 저기로 가도 돼요.
여기를 한번 볼까요?
맞아요. 제가 후레쉬로 비칠 때는 잘 보세요. 자, 저희가 지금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산천 주변 0.8km 가도 되고 출렁다리도 있네요. 출렁다리도 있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알겠어요.
우리는 일단 거기에 있는 출렁다리를 가볼까요? 우리는 일단 출렁다리에 가볼 거예요. 이렇게 쇠다리를 건너가면 되는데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가지 마세요.
자, 할머니가 조금 더 먼저 가서 사진 찍어주려 <laughs> 사진 찍어주려 그래.
여기 엄청 편리합니다. 이렇게 뻗어도 공간이 남아요. 여기에는 선을 지켜야 됩니다. 여기에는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할머니, 사람 얼굴 나오면 모자이크 해줘야 돼요.
응? 어. 어.
모자이크 합니다. 모자이크예요. 안심하도 돼요. 아니, 모자이크예요. 모자이크 하는데?
위험해서 네가 이쪽으로 와야 돼. 여기 빠질까봐 네가 위험해서. 여기로 빠질까봐 할머니 이쪽 손 잡아. 왜 기침 나니?
아니요. 아니.
여기는 수심이 엄청 깊어요. 이것 보세요! 엄청 깊죠, 수심이? 아, 수심이 깊은 건 아닌데 착시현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돌멩이들이 엄청 막상 예쁘죠?
네.
저기 산에 손절대 비칠 수 있어요. 보입니다. 조금씩
아,
조금 보입니다. 산에 비치면.
자, 얼른 오세요.
주차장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후레쉬 방향으로 하면 그러면 그리고 이렇게 그냥 여기 이거 보세요. 엄청 알록달록하죠? 꽃들이 엄청 많아요. 오늘도 열심히 하는 저에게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요. 그리고 돌덩어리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는 계곡인데 계곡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나체만 가야 돼요. 그냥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
구경을 하세요.
와, 꽃이다. 할머니, 저작권 떨어져요.
어, 구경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설악산 왔어? 아니, 설악산 왔어? 꼬맹이 데리고.
제 이름은 꼬맹이에요.
어, <laughs> 제 이름이 꼬맹이래. <laughs>
이거 보세요.
아, 아.
엄청 아름답죠? 눈꽃이 있어요. 엄청 예쁘죠, 그쵸?
눈꽃이야. 그치? 이거 보여주려고 그랬어.
할머니, 저 이제 멘트 치기 힘드니까 자막 넣어주세요.
멋있지? 어. 아이, 더 멘트 하세요.
아니, 저 힘든데. 아, 알겠어요.
아니에요.
그러면 자, 이렇게 빨간 꽃들도 있고 저렇게 산에 비쳐 조금 보입니다.
<laughs>
그래서 손등도 들고 있어가지고 안 떨어지니까, 그래도 손등 들고 있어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난간에는 절대로 손은 안 됩니다. 이게 여기 규칙이라고 해요. 저희는 지금 출렁다리에 가고 있습니다. 와, 생각만 해도 엄청 떨리네요.
생각만 해도 떨리십니까?
네.
그런데 뭐 저쪽에 10층까지도 올라가 봤잖아요.
네.
산림 박람회 할 때.
네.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 여기 오지 마세요.
아니.
엄청 높아요.
<laughs> 여기 와서 고소공포증을 이겨내세요.
맞아요. 그러면 속초에 있는 하이타워 있죠. 그 엄청 엄청 높은 군인이 공포를 느낄 수 있는 15층까지.
맞아요.
거기는 한번 도전을 하시길 바래요. 여기를 오면 저도 고소공포증 있는데 요거 때문에 싹 사라질 것 같아요.
네. 저 앞에 보이는 다리가 출렁다리예요.
맞아요.
자, 여기서 또 영상을 구경하고 갈까요?
맞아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여기 발 조심하세요.
네.
빠지면 큰일 나요.
아, 네. 엄청 좋죠? 후레쉬가 안 비치네.
이것도 보라색이네. 아까는 또 파란색 나오다가 빨간색 나오다가 뭐 이렇게.
여기 CCTV 있으니까 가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는 한 번 떨어지면 절대, 절대 살아 돌아올 수가 없어요. 저쪽, 저기 무슨 다리 보이죠? 저기가 맞아요.
네, 저기가 출렁다리예요.
저렇게 출렁출렁 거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거의 출렁거리지 않아요.
맞아요.
그 옆에 있는 맞아요. 사실상 거의 출렁출렁 안 하니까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도 여기 접근 추천합니다. 여기 오시면 바로 고소공포증 이겨내고 이제 한기공포 이제 그럼 이제 15층 높이 고소공포증 생길 겁니다.
도전해 보세요. 15층.
도전해보세요. 15층 멍 뚫려요. 하이스코어 스카이다이빙에 도전해보세요.
<laughs>
그 옆에 길이 있는 것 같지만 길이 없어요.
여기로 올라오거나 내려갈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벽에 꽃이 있답니다.
네.
그리고 튼튼합니다. 저거 보세요.
네. 우리 이따가 여기로 내려가 보도록 하지요.
네, 일단 카메라 일단 구독 필수예요.
구독 필수입니다.
좋아요도 필수고 알림 설정도 필수예요.
네. 네.
안 눌러야 돼요.
네.
그리고 지금 구독 취소해도 되고 다시 눌렀다가 취소해도 돼요.
아, 취소는 하지 마세요.
맞아요. 적극적인 취소하지 마세요.
자, 출렁다리 시작입니다.
오! 네.
아유.
오, 이거 치명자리네.
출렁거리는 거 느끼나요?
네, 납니다.
출렁거리죠?
네. 제가 한번, 근데 여기, 와, 보세요. 방금 딱 소리 났어. 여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도 조금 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고소공포증 있는데 이 정도면 거뜬합니다.
네.
이렇게 튼튼한데 뭐가 무섭겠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튼튼한데, 그쵸?
네. 무서워.
왜요?
안 그래, 무서워요.
왜요?
무서워! 아! 아!
에이, 15층도 올라갔다 왔으면서 뭐 그러세요?
아니, 나비가 있잖아요, 나비.
아이, 용감한 대한민국 국군의 아들이 나비를 무서워해요?
나비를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군인의 아들은 그런 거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기 앞에 있으신 분 모자이크 해주세요.
알겠어요.
모자이크 하는 법 알죠?
모자이크? 알았어.
모자이크 해주세요, 얼굴, 제 얼굴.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에?
자기 소개해보세요. 누구세요?
제 이름은 꼬맹이고 여기 있는 빨간 것도 다들 추천해주세요.
<laughs>
제 이름은 10,000명 되면 공개할 거예요.
만능 별명 꼬맹이.
10,000명 되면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만능 별명 꼬맹이.
일단 제 이름 꼬맹이에요.
귀여운 꼬맹이. 우리 집 보배 꼬맹이. 할머니의 꼬맹이.
할머니가 저를 그렇게 부르니까 꼬맹이입니다.
<laughs> 귀여워. 귀여워서 그러는 거예요, 꼬맹이.
그리고 여기는 300kg, 1000kg인 사람은 못 지나갑니다. 그럼 부서져요.
<laughs>
사실상 그런 사람이 없겠지만 출렁다리.
이제 출렁다리 끝났습니다.
맞아요. 출렁다리 끝났습니다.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추천합니다. 고소공포
송원호님 아닌가요?
아닌데요? 다른 사람인데요?
벌레 무서워하는 사람도 추천하면 안 될까요?
벌레 무서워하는 사람도 추천하세요. 벌레가 겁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동에 벌레 겁나 많아요.
그런데 쟤네들을 왜 이렇게 무서워해요?
누구요?
벌레들을. 깨무는 것도 아닌데.
무서워.
근데 뭐가 그렇게 무서울까요?
모르겠는데요?
어머나, 좀 그걸 극복해 볼 수 없어요?
벌레를 만져보라고요?
아니요, 무서움을 극복해 볼 수 없냐고요.
나방이 엄청 많아가지고
아니, 그걸 극복해 봐요.
싫은데요?
언제까지 무서워할 거예요, 도대체.
100년 뒤요.
아,
그냥 사실상 벌레 무서워하는 사람, 고소공포 사람, 일단 모든 사람 다 칭찬해.
응. 언제까지 무서워할 거예요, 도대체? 여기 무섭지 않아요? 이 밑이 다 보이는데? 여기 안 무서워요?
오, 무섭네요, 조금.
여기까지 걸어온 길이 이렇게 밑이 다 보였어요.
맞아요.
그런데 하나도 안 무서워했잖아요.
이건 앵보예요, 고소공포증?
그럼요. 다 지난 거예요, 이제 고소공포증. 이거 아무렇지도 않게 왔잖아요. 이렇게 다 들여다 보이는 길을. 그쵸?
네.
밑이 내려다 보이는 줄도 모르고 왔죠?
네.
뽑아요. 벌레도 극복할 수 있어요.
막 벌레 엄청 많아요.
아, 쟤네들은 나보다 더 세다고 생각한 사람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거지. 저렇게 약한 애들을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다니. 쫄보라고 불러드릴까요?
아니요, 꼬맹이라고 불러줘요.
<laughs> 쫄본데 벌레 무서워하면.
그러면 쫄맹이라고 불러주세요. 쫄맹이.
아이, 안 돼요.
쫄맹이라고 불러줘요.
할머니 손주가 쫄보인 거 할머니는 싫은데요.
쫄맹이라고 불러줘요. 이름 귀엽잖아요.
아이, 안 돼요.
쫄맹이에요. 쫄맹이.
저기 진짜 많다, 얘네들.
쫄맹이에요, 이제. 우와, 진짜 많다.
야, 쟤네들 있잖아. 얘네들은 이제 불 <laughs> 속에 <laughs> 이게 뒤로 가는 거 봐요. <laughs>
우,
되돌아갈까요, 우리 이제?
네. 가요, 이제.
되돌아갈까요?
네. 이 벌레 봐.
저절로 갔다가 다시 와야지 되는 길인데 끝까지 갈까요?
아니요, 졸로 해서 저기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이 계단에서.
아, 여기 계단으로?
네네네.
그러죠, 뭐. 여기 얘 손을 잡고 내려가 주세요. 원호 손을 잡고 내려가 주세요. 아, 얘 손을 잡고 내려가라고.
가자.
이제,
호라시리가 필요한. 오케이, 오케이.
후라시가 필요하다, 진짜. 이제 필요하다.
보내, 잠깐만. 할머니한테도 호라시가 필요해.
아이, 난 필요 없어.
자, 오케이.
뒤에 괜찮은데?
앞, 뒤에 괜찮아. 앞에나 하고 가. 앞에 하는 거는.
그리고
있으니까 좋긴 좋구나. <laughs>
이제 자막이 필요합니다. 대본 이제 힘들어요. 대본 쓰는 거 이제 힘들어요.
아이, 그래도 하는 사람이 계속 하는 거예요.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그럼 대본 그거 말하는 사람은
대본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데 그래요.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계속 멘트 하세요.
여기는 계단을 후레쉬 틀고 가세요.
여기도 조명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조명 있으면 나 막 다 쳐들어오는데 어떡할 건가요?
그러게.
조명 있으면 싫어하는 사람 여기 있잖아요. <laughs> 쫄맹이.
쫄맹이에요 제 이름 이제.
<laughs>
쫄맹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쫄맹이 할미예요.
아, 네? 할매 아닌데요?
그럼요.
아니, 저 말이에요.
아니, 제가 할미라고요.
아, 쫄맹이 할매.
예. 쫄맹이 할매예요.
저 400년 되면 쫄맹이 TV 운영해야 되겠다.
아, 쫄맹이 TV.
쫄맹이 TV 운영해야
벌레를 무서워해서 쫄보에다가 할머니의 애칭 꼬맹이를 합쳐서 쫄맹이에요.
<laughs>
<laughs>
구독자 이제 대박 나겠지.
구독자 대박 나겠다.
10만 명, 10만 명, 100만 명, 1억.
맞아.
근데 구독자 1억 달성한 사람들 몇 명 있어요. 근데 소수밖에 안 돼요.
와, 좋다.
저기 하트 모양이 다리거든. 다리 옆에 또 폭포가 있어.
아, 하트 모양.
그래서 폭포 소리가 들려.
아,
원래 진짜 많다, 근데.
결주?
벌레 안 깨물어 괜찮아.
응, 여긴 또 가는 길이 내려.
벌레가 오면 할머니가 다 쫓아줄게. 너 이 다음에 여자친구하고 데이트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벌레 무서워가지고 여자친구 뒤로 자꾸 숨으면 여자친구가 너 싫어한다?
여사친이 있다는
여사친이 없을 리가 없지. 이렇게 잘생겼는데.
에?
이렇게 잘생긴 우리 손주.
보통 아니에요?
아니야. 넌 최고야, 최고.
그 여사친이 계란말이 좋아한대.
계란말이 좋아한다고?
네.
아유, 할머니가 가까이 살으면은 계란말이 맨날 해줄 텐데. 응? 할머니가 가까이 살면 원호 여사친 불러다가 원호랑 같이 계란말이 매일 해줄 텐데.
근데 이사를 가.
그러니까 여사친 데리고 겨울방학 때 놀러와. 우리 할머니네 집에 놀러 갈래? 이렇게.
오, 뭐야, 저거.
매미.
우리가 지나갔던 다리야. 지금 머리 위에.
매미가 뭐야?
매미.
왜 이렇게 커?
어.
제 여기 옆으로 쑥 스쳐 지나갔어요.
그래서 위에서 봐.
괜찮다니까? 걔네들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안 주는 애들이야.
피해줄 것 같은데요?
안 준다고.
차 있는 데까지 몇 분 걸어가는 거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저 이제 대사 치기 힘드니까 자막 나왔어요.
아니에요. 그냥 이야기를 하세요.
아니, 이제 대본 끊겼는데?
대본이 왜 끊겨요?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이 여기에 있어요. 이거 스카이워크예요.
아니, 지금 대본 지금 외워야 되고. 지금,
대본 외우지 않고 즉석에서 그냥 술술술술 잘도 하던데 뭘 그래요.
아니, 대본을 짜고, 이게 그냥 제 노력으로 그냥 짜내는 건데, 대본은.
그래요?
네, 제 기억으로 그냥 짜내는 건데, 아, 힘들어.
대단해요. 네. 대단하네요.
기억으로 짜내니까 너무 힘들어요. 막 흰색 종이가 써지고, 그 다음에 거기 안에 막 대본이 이렇게.
어우. 네. 여기 서봐요. 사진 찍어줄게요. 하트.
하트.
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제 이따 나중에 뜰 거야. 자, 우리
마침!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laughs>
자, 사랑했나봐.
여기 옆에도 폭포 있어요.
그래?
폭포가
폭포 있대.
폭포 있다.
폭포 있대. 여기.
대본치기 힘들어요.
와, 폭포 있다. 폭포 보인다. 폭포.
이게
저기 폭포 있네. 저 폭포. 꼬맹이 폭포.
그러네요. 왜, 폭포.
야, 물 엄청 맑다. 이중 폭포다. 폭포가 두 개 있다. 우리 철원에 살 때 저런 폭포 있었는데, 기탕 폭포라고. 여기 너무 멋있지 않나요?
멋있네요.
여기 원래 이름이 설악향기로예요. 설악향기로 스카이워크.
보세요.
멋있죠?
네, 멋있네요.
네.
그래, 저 이제 대본 이제 기억 짜기는 싫으니까.
우리가 저기서부터 계속 걸어서 여기를 건너가가지고 저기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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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온 거예요. 엄청 많이 걸었죠?
네, 많이 걸었네요. 그리고 저 이제 대본 짜기 힘들어요.
네. 네, 알겠어요.
이제 자웅 넣어주세요.
알겠어요, 선생님.
네.
네. 알겠어요, 박사님.
저 쫄맹이라니까요.
아, 알겠어요, 쫄맹이님.
네.
쫄맹이님 노래 한 곡 해보실래요?
사랑했나봐. 아니, 이게 말고. 이리 돌아가 우리의 시간처럼 안녕히 계속될 것처럼. 끝!
와, 잘한다.
저작권 나오니까 그만할게요.
아이, 저작권 괜찮아요. 저작권료 제가 지급해 드릴 테니까요.
네, 돈이요?
네.
그 돈 내야 돼요.
끝까지 해주세요.
저 끝까지는 모르는데.
그러면 끝까지, 네.
해볼까요? 아, 뭐 어떻게. 뭐지? 동글동글. 제가 나나나봐 하늘 그대는다봐 하늘 그대들게 뛰어봐 아오 어 이 어. 엄마 왔어. 정신없이 달려갔어. 웃음피어 제어 돌아가는 시계를 보다가 어려워. 어른이 되어가는 시간이야. 어려워. 그다음 몰라요.
우와, 잘하는데요?
잘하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그냥 이 노래만 평생 들었으니까.
어머머머, 평생 들었어요?
네, 2021년에서 계속.
아, 그래요?
네, 사장님 노래 한곡 더 들게요.
네, 쫄맹이님은 지금 몇 살이세요?
9살이죠, 뭐.
9살 됐어요?
네.
오, 나이가 조금 있으시군요. 여기 메뚜기가 있어요.
와, 메뚜기 밟아야 되겠다.
여치, 여치, 여치예요, 여치. 여치, 여치야.
배치야.
<laughs>
사랑해.
여치야. 여치야.
맞아요. 또 뭐야, 이거. 으! 아, 뭐야, 이거.
쫄맹이님 그렇게 벌레가 무서우세요?
네.
벌레한테 혼난 적 있으신가요?
네, 모기한테 혼난 적이 있어요.
<gasps> 아이, 모기는 뭐 원래 깨무는 애예요. 걔네들도 먹고 살자고 깨무는데.
모기가 말라리아의 원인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말라리아 모기는 따로 있어요. 이런 모기하고는 틀려요. 거기 좀 계셔보세요. 쫄맹이님, 거기 계셔보세요.
사랑했나,
사랑했나, 사랑투 노래를 어떻게 알지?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 봐.
와, 이런 노래 어떻게 할까? 니네 아빠가 이런 노래 하니?
아니요?
그러면
유튜브에서 그냥 독학했는데.
그래?
유튜브에 나오던데.
대단하다 너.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널 보면. 그거 몰라요, 그다음.
뭐 이것도 저작권 때문에 조금만 하는 건가요?
네.
<gasps> 세상에.
아니요? 그게 그것까지 모르는데요?
아, 거기까지뿐이 몰라서.
네, 저작권 다 하니까 돈을 안 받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네. 네네네.
우와. 아, 그럼 공짜겠네요?
네네.
아, 벌금 안 내도 되겠다.
할머니 이름만 대면 돼요. 먹고 싶은 거 다 말해요.
먹고 싶은 거 피자, 치킨, 라면 저거
피자치킨? 지금 가서 피자치킨을 그럼 시킬까요?
아니요?
여기서도 잘 보이는데요?
우와, 그러네요. 그러면 할머니 속초에서 돈 안 내도 되니까 속초에서 집 살 수 있어요?
네. 아니요. 그런 거하고는 또 달라요.
그런 거는 돈 내야 돼요?
그럼요. 아, 여기 산책로를 너무 잘 해놨네요.
아, 이제 가고 싶은데요. 저 땀나요.
그쵸? 땀에 집에 와서 샤워하면 돼요. 와, 멋있어요.
잠깐만요.
쫄맹님?
야간 모드 해주세요. 이거 안 보이니까 영상에선 다. 안 보이니까 야간 모드 해주세요.
이쪽으로 나오면 돼요.
아,
쫄맹님, 왜 뛰어가셨나요?
저요? 후레쉬 때문이요.
아, 그래요?
네.
먼저 가고 있어 봐봐요. 여기 찍어줄게요.
재미가 없는데 그냥.
찍어줄게. 가고 있어 봐요. 뒤로 넘어지지 말고 조심하세요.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거미,
불을 들고 있으면은 벌레가 날아와서 쫓아와요.
저 불 안 들고 있는데요?
후레쉬를 들고 있으면 후레쉬 불을 켜지 마세요.
네.
와, 여기서도 다 보이는데요? 저 아래가?
뭐.
저기 조명이.
그러네요.
와, 지금은 단풍잎이에요. 저건 멋있지 않아요?
멋있네요. 저 이제 경장이 힘들어 자막 넣어주시라고요.
너무 멋있어요.
아니, 자막 넣어주세요, 자막.
어머나. 저렇게 멋있는 거를 그대로 달랑 들어다가 세종시에 갖다 놨으면 좋겠어요.
할 말이 없네요, 진짜.
쫄맹님이 매일매일 볼 수 있게요.
2박 3일 동안 못 보는데.
우와! 우와! 쫄맹님 너무 멋있어요, 저게. 쫄맹님 기억에 두고두고 남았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장기 기억 안 하고 그냥 1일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아이, 안 돼요. 그럼 할머니가 슬퍼요.
쫄맹이 할머니?
네, 쫄맹님 할매가 슬퍼요.
쫄맹이 할머니 슬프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요. 기억을 해주세요. 두고두고 오래오래.
저 2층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길 잘 보고 가세요.
이거 상일치로 해주세요, 저랑.
네. 손을 붙잡고 갑시다. 넘어질까봐 안 되겠어요.
차 어딨나요?
차요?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요.
다 왔다고 하는데 삼촌이?
다 왔대?
<laughs>
<laughs>
보이나요?
네.
차요?
네.
어디 있어요, 저희 차? 저희 차.
요 길 끝에 있어요.
네? 예?
요 길 끝에. 우리가 저 길로 올라갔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길 끝에 있는 거죠.
할 말이 유행 지났어. 유행 지나가지 할 말이 없네.
어머나, 너무 이뻐요. 단풍님 너무 예뻐요. 여기는 해바라기 꽃이고, 이거는 벚꽃이네요.
먹고 됐다.
얘는 누굴까요?
끝이에요.
국화꽃이네요.
뭐지, 이거? 거짓말,
아, 저기 봐, 저기 봐. 깜빡깜빡. 아, 아.
설악산에도 차들이 많이 왔네. 설악산에 차들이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우리 어디로, 여기로 내려갑시다.
아, 여기 지네체가 맞네.
여기. 여기로 밟으세요. 풀 없는데. 여기.
네.
응.
사랑했나봐, 이 차온. 무단횡단 CCTV 찍힐 것 같은데.
없습니다. 여기는.
아, 그럼 되는 거예요, 진짜?
네.